가지를 이렇게 만들어 먹으면 일 년이 지나도 싱싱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제가 가지를 활용해서 만드는 간단하고 맛있는 요리 알려드릴게요. 가지 한 번 살 때 많이 사서 한두 개씩 꼭 남았던 경험 있으시죠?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꿀팁을 활용해보시면 이 문제를 정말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을 겁니다. 먼저 깨끗하게 씻은 가지의 꼭지를 제거한 뒤에 여러 갈래로 잘라주세요. 나중에 조리해 먹기 편한 크기로 잘라주시면 될 겁니다. 손질한 가지는 적당한 접시에 담아 전자레인지에 넣어주시고요. 렌지나 봉지, 화면과 같은 덮개를 사용한 뒤에 잠시 익혀줍니다. 저는 삼 분 정도 익혔지만 가지의 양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살짝 흐물거릴 정도로 익혀주세요. 잘 익은 가지는 잠시 식혀주시고요. 어느 정도 가지가 식었다면 봉지에 담아 먹을 만큼 소분해줍니다. 이렇게 만든 가지는 냉동실에 얼려둔 뒤에 먹고 싶을 때마다 꺼내서 활용해주시면 되는데요. 꽝꽝 얼어있는 가지를 꺼낸 뒤에 잠시 해동시켜주세요. 살짝 해동된 가지는 통깨와 맛소금, 참기름, 다진 마늘을 넣고 맛있게 조물조물 무쳐주시면 되는데요. 색감을 위한 고추나 파 등을 넣어주셔도 맛있게 무쳐 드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직접 먹어보니 쫄깃하고 고소한 맛이 정말 일품이었는데요. 무침뿐만 아니라 볶음 요리, 냉국 요리, 여러 요리에 활용할 수 있는 꿀팁이니까 여러분들도 집에서 꼭 한번 활용해보세요. 오늘 사용된 렌지용 뚜껑은 화면 터치 후 제품 보기 클릭하시면 저렴하고 쉽게 구입할 수 있고요. 도움되셨다면 아래쪽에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